예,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아, 예. 어, 뭐냐, 그, 열 번째 남자 티비님, 어, 사천 명 돌파, 구독자 사천 명 돌파 기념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제가 저는 잘 안, 안 봤어요. 제가 제 나름대로 바쁜 일이 있고, 어, 좀 대선에 조금 그 이슈가, 어, 빠져가지고, 어, 제가 그 다른 채널을 못 보게 됐는데, 어떻게 하다가 뜨더라고요. 메인에 떠가지고, 어, 보게 됐는데, 어, 사천 명 돌파 기념 진심 축하드립니다. 제가 구백 몇십 명까지 보신, 본 걸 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순식간에 어, 천 명 넘어가지고 바로 사천 명으로 바로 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저 같은 경우에도 천 명 넘어서 오천 명까지 순식간에 갔듯이, 어, 그러다가 이제 오천팔백, 저는 오천팔백 명까지 가다가 내려갔거든요. 이제. 어, 돈은 벌려고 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원래 그런 게 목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많이 떨어졌어요. 저도 이제, 어, 오천 명 밑으로 사천 명대로 이제 떨어질 것 같던데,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알다시피 원래 제가 유튜버를 이천십팔 년도 한 칠월 달인가 팔월 달 정도부터 하게 됐어요. 그렇게 하다가 제 나름대로는 열심히 했는데 구독자가 진짜 안 늘어가요. 조회수도 안 올라가고. 그래갖고 작년에, 어, 이 년 정도 됐을 때, 작년 칠월 달인가 그때, 아, 그 이 년 딱 만 이 년 횟수로 삼 년 되는 날, 거의 그 정도 되는 날, 아, 이게 쉬운 게 아니고 생각보다 쉬운 게 아니고, 아이, 그냥 탈퇴하겠다. 탈퇴하고 안 올라오는데 하다 보니까 재미도 없고 사는 게 그냥 바로 또 이제 또 새로 만들었어요. 음, 칠월 십구일 날인가 작년에. 어. 그래가지고 이제 마음을 비웠죠. 어, 이게 쉬운, 구독자 조회수 올라가는 게 쉬운 게 아니니까 마음을 비우고 있다가 제가, 어, 제 나름대로 열심히 별일이라도 구독자가 안 올라가고 그냥 마음 편히 갔다가 이제 오월 일일 날, 어, 그 손정민 군 사건을 다뤘어요. 그래도 별일이라도 구독자가 안 늘어. 아, 그냥 장하연이 그 씨바 새끼 그 한마디로, 어, 그 장하연이라는 사람을 욕을 해가지고 한수 경찰청장이었죠. 한순간에 떠버렸어요. 제가 쉽게 얘기해서. 그래갖고 바로 천 명 가고 거기에서, 어, 바로 오천 명까지 가버렸죠. 이 주 만에 또. 예, 참고만 해주세요. 거의 삼 년 만에 저는, 어, 이렇게 힘들게 온 사람이고요. 음, 운으로 왔죠. 운으로. 저는 뭐 냉정하게 얘기해서, 예, 참고만 해주시고요. 이제 어, 송, 그 손정민 군 사건에다가 이제 대선을 다루는데, 원래 저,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뭐 예전부터 이낙연을 꺾고 어, 이재명 올라올 것이다. 어, 좀, 어, 이재명이가 대통령 확률이 높다. 하지만은 저는 뭐 홍준표라든지 이쪽 사람들을 거의 좋아했죠, 거의. 근데 네거티브를 하는 거예요. 누가 봐도 네거티브예요, 이거는. 지네들만의 리그죠. 이재명이를 어떻게든 무너뜨리려고 수작을 부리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난 그건 아니다고 봐요. 자기네들이 대통령을 하면은 어떤 거를 어떻게 해가지고 대한민국을, 어, 사, 대한민국 국가 국민들을 위해 뭘 해야겠다, 그렇게 해야지. 이재, 이재명만 깎아내려요. 그러면은 중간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선, 진짜 일반 사람 입장에서, 아, 이 씹어먹을 새끼들, 어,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면은 그러니까 지네, 어, 막 이재명 깎아내려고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이재명한테 호감이 가는, 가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음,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여러분들도 대충 알 거예요. 웬만한 뭐, 어, 정치, 응? 저는 좀 덜 까진 놈인데 진짜 까진 사람들이라든지 진짜 똑똑한 사람들은 알 거예요. 정치인들이 어떻게 먹고 살고 하는 거를 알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이놈이나 저놈이나 다 똑같은 놈이고, 따지고 보면 들 꼴보기 싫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죠? 정치인이 됐던, 정치인, 그러니까 국회의원, 대통령, 뭐 시의원, 지사, 누가 그 사람, 우리가 투표를 할 때 누가 그 사람이 좋아서 꼽습니까? 어? 아, 저 새끼 되는 것보단 네가 그냥 되라. 너도 꼴보기 싫은데 들 꼴보기 사람 찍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참고만, 진짜로 뭐 그 사람들 친척 아닌 이상, 그 사람들 돈 받아먹은 사람 아닌 이상은 일반 사람들은 누가 밥 먹여주냐고. 어? 그냥 들 꼴보기 사람 찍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무튼간에, 어, 아무튼간에, 어, 열 번째, 음, 남자 티비님, 어, 구독자 사천 명 돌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제가도, 어, 예전부터 이, 삼 개월 전에도 응원 한번 했었는데, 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사업 번창 하시고 뭐든 하신 일 다 잘 되시길 기원합니다. 예, 제가도 어, 얘기했듯이, 제가도 여러분들한테도 했듯이 좀 비, 저랑 좀 비슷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하고 저도 항상 하는 얘기 했잖아요. 나랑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어?
막 우리가 그럴 필요가 없다고. 한편으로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한테도 존중을 해줄 줄 안다고. 그러나 진, 어? 거짓, 나는 거짓말하는 사람 절대 용납보다는 쉽게 해서 뭔 소리냐면은 남들한테 뭐 돈을 받아가지고 막 그런 거라든지 사기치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저는 그런 꼴 죽어도 못 봅니다. 거짓말하고 사기치는 건 죽어도 못 봐요. 생각이 다른 거는 인정한다 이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응? 난 이, 이 사람이, 아, 나는 아주 쉽게 설명할게요. 아, 이유연하고 이다희가 예뻐. 어, 나, 그러나 또 여러분들도, 아니, 나는 최식, 나는 어, 전지현하고 하지원이가 더 예쁘다. 야네 둘보다. 어, 생각이 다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말하는 거예요. 근데 누가 봐도 예를 들어서 뭐 이다희가 더 예뻐. 근데 이 사람들한테 돈을 받고 그냥 예쁘다 해줘. 그렇게, 그런 거짓말, 그런 사기, 그런 꼴은 죽어도 못 본다는 게 딱 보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하고 생각이 다른 거하고 누구하고 막 합작해가지고 짜고 이렇게 하는 거하고 딱 그런 꼴을 못 본다. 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하고 생, 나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우리하고 생각이 다른 거는 그런 사람들은 이, 어느 정도 이해를 하나 거짓말하고 사기치는 걸 빵대는 그런 걸 죽어도 못 본다. 다 안다. 응? 여러분들도 알잖아. 나 같은, 나같이 가방끈 짜고 멍청한 놈도 딱딱 아는데 무슨 말씀이지? 저는 네거티브 그런 건 죽어도 못 봐요. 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예, 누차 말씀드리지만 열 번째 남자 티비님 사천 명, 구독자 사천 명 돌파 기념 진심 축하드립니다. 예, 막 조회수도 많이 나오대요. 만 몇 개도 많게 나온다. 저도 한때 빵대도 조회수 막 만 개 막 나올 때도 있었다. 구독자, 아니, 그 조회수 천 개 나오고. 근데 지금은 조금 함을 갔지만 세상은 돌고 돌기 때문에 그냥 제 나름대로 그냥 치, 어, 치, 어, 취미로 하는 사람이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 응원 후 내리겠습니다. 빵대가, 빵대가 옳았다. 아싸, 싸, 싸. 빵대가 옳았다. 아싸, 싸, 싸. 원희룡 넘버 원희룡 사강 축하. 원희룡 반반주택, 원희룡 반반주택. 쫙쫙쫙쫙쫙. 김혜경 쫙쫙쫙쫙쫙. 아름답습니다. 김혜경 쫙쫙쫙쫙쫙. 영부인 김혜경 쫙쫙쫙쫙쫙. 이대명 쫙쫙쫙쫙쫙. 이재명 쫙쫙쫙쫙쫙. 어태명 쫙쫙쫙쫙쫙. 갓재명 쫙쫙쫙쫙쫙. 홍준표 쫙쫙쫙쫙쫙. 무야홍 쫙쫙쫙쫙쫙. 무대홍 쫙쫙쫙쫙쫙. 빵대홍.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대스.